작년에 대법원에서 그 재심 청구를 통해서 억울하게 20년 동안 옥살이를 했던 사람들이 두 친구가 무죄 판결을 얻게 됩니다. 이 사건은 지금부터 32년 전, 그러니까 1990년 부산 낙동강 살인사건으로 비롯되었던 겁니다. 사실 당시에 이 두 사람은 아무런 증거도 또 죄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경찰에 붙잡혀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경찰들의 이해할 수 없는 참으로 온갖 고문과 이 폭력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은 허위 자백을 하게 되면서 무기징역으로 감옥살이를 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 두 사람은 한꺼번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공권력 앞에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사실은 허위 자백을 하게 되고 결국 감옥에 가게 되었던 겁니다. 그렇게 감옥에서 10년을 살다가 모범수가 되어서 무기징역에서 20년형으로 감량이 됩니다. 근데 그때부터 그분들의 삶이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아니, 삶이 달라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소망이 생겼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이제 10년만 더 살면 그렇게 그리운 가족을 만날 수 있겠구나. 이 억울한 이 감옥 생활을 끝내고 10년만 더 있으면 정말 자유의 몸이 되겠구나. 나도 여기서 나갈 수 있구나라는 소망을 가지게 되면서 삶이 달라 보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10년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진 않습니다. 얼마나 사실 긴 세월입니까? 그럼에도 이 사람들에게는 그 무기징역이라는 그야말로 기약도 없고 소망도 없는 삶에서 10년이라는 그 기한이 있는 감옥살이가 주어져서 소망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정말 정말 억울하고 아니면 절망적인 상황임에도 그 소망을 가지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똑같은 삶, 그리고 어제와 다르지 않는 삶이지만 그 삶을 새롭게 살아갈 수 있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일 스트레이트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에게서 재물을 빼앗아 보십시오. 그것은 그를 방해하는 것이 됩니다. 사람에게서 목적을 빼앗아 보십시오. 그것은 속도를 늦추는 것이 됩니다. 그러나 사람에게서 희망을 빼앗아 보십시오. 그것은 그를 정지시키는 것이 됩니다. 재물이 없이 살아갈 수가 있고 목적 없이도 얼마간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희망이 없이는 우리의 삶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사실 소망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떤 소망을 가지고 지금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소망을 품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는 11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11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 깨닫게 한 말씀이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은 이미 구약에 예언되어져 있는 말씀이었고 그 예언이 이제 이루어졌고 그리고 너희들은 곧 죄사함을 얻게 하는 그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일어나게 될 것인데 이제 그 모든 일에 너희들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통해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고 너희들은 그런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이 뭐냐라고 하시면서 오늘 본문의 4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령을 기다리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너희에게 능력이 임할 테고 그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될 텐데 그 능력은 바로 성령님이 임하심을 통해서 너에게 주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성령을 기다리게 되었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제자들에게 이제 새로운 소망이 생기게 된 겁니다. 예수님이 하늘나라 가시면서 내가 하늘로 가게 되면 내가 너에게 보내주시마 하셨던 그 성령을 만날 소망을 가지게 되었던 거죠. 자, 그런데 그 성령을 기다리는 기간 가운데 이 제자들의 모습이 바뀌어져 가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소망을 품느냐 아니면 소망을 품지 못하느냐는 이 삶의 엄청난 차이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 소망이 있겠지만 그 많은 소망들 가운데 어떤 소망을 품고 살아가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는 이 세상에 소망을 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변하고 썩어 없어질 곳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베드로전서 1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베드로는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하셨던 그 말씀을 다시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 얻는 영광도 풀의 꽃과 같아서 마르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육체가 마르고 떨어져 없어질 것인데 이 세상의 것이 무슨 소망이 있겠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마르고 떨어 없어질 것에 우리가 소망을 두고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시편 146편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소망해야 하는지 그리고 소망으로 삼아야 할 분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바로 복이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합니까? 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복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우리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억울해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관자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참으로 공평하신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사람이 우리의 인생을 판단한다면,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을 심판한다면 과연 공정할 수 있을까요? 공평할 수 있을까요? 멀쩡한 사람도 억울하게 20년을 살게 하는 세상인데 말입니다. 이 불공평한 세상을 가장 공평하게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한 설문조사에 보니까 직장인들을 상대로 이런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당신은 억울한 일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 혹은 이 억울하게 누명을 쓴 적은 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82%의 사람들이 그런 억울한 일을 다 당한 경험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남자들 설문조사 1위는 복수의 칼날을 간다는 겁니다. 내가 언젠가는 내가 복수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자들의 설문조사 1위는 그냥 억울해도 조용히 삭히고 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온유월에 서리가 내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참으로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그 사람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했던 적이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무려 82%의 사람들이 난 그렇게 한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에 엄청난 갭이 있지 않습니까? 억울한 일을 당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82%예요. 그런데 억울한 일을 하게 했다라고 했을 때 하지 않았다고 하는 사람이 82%입니다.
그러면 누군가는 거짓말을 하고 있거나 누군가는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하면서도 자기가 그 사람을 억울하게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못하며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세상이 이런 거예요. 우리 인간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제대로 돌아보지 못하는 거죠. 이렇듯 우리가 사는 세상은 불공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억울한 일이 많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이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판단해 달라는 겁니다. 이렇게 경건하지 않은 나라에서 나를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시고 정말로 세상에 간사하고 불의한 자로부터 나를 건져 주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을 공평하게 공정하게 행하실 분이, 판단하실 분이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억울한 일을 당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남자들은 설문조사 1위대로 내가 복수의 칼을 갈겠습니까? 아니면 여자들은 온열에 서리가 내리도록 마음이 한을 품고 살아가시겠습니까? 시편 기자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될 때 그 억울한 마음도 그리고 불의를 당한 것도 하나님이 다 판단하시고 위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네덜란드의 신학자 중에 아주 유명한 토마스 아켐피스는 그리스도인의 목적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소망을 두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현실이 불공평하고 또 불공정하기에 우리의 모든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위로해 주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왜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까? 왜 그것이 우리의 복이 되는 것입니까? 라고 했을 때 결국 소망하는 자 낙심하지 않고 불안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시편 43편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바꿔 말하면 뭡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너는 불안하지도 않고 낙심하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왜 사실 낙심하고 불안해합니까? 우리의 마음이 많이 가 있는 것에 우리는 불안해하고 낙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거기에 마음을 많이 두어서 많이 의지하고 있거나 많이 바라고 있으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불안하고 낙심해 하는 겁니다. 내가 권력이나 명예에 마음을 많이 두고 있다면 그것으로 인해 낙심하고 불안하게 되는 거예요. 성공과 돈에 집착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많이 두고 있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일희일비, 우리는 낙심하며 불안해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안해하게 하는 이런 것들에게 우리가 소망을 두고 마음을 두고 있다면 우리는 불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소망의 대상을 바꾸어야 하는 겁니다. 바꾸지 않으면 우리는 그런 불안과 낙심에서 우리는 헤어나올 수 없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소망을 바꾸지 않냐면 우리는 결국은 그 소망의 대상으로 인해서 불안해하고 낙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 외국계 그 은행에 아주 잘 나가던 그 30대 지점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30대에 그 외국계 은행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두 번째로 큰 이 지점의 이 지점장이 되었으니 사실 얼마나 잘 나가는 사람이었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그는 이런 쪽지를 남기고 자살을 합니다. 지난 12년간 은행을 위해 열심히 일했지만 너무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가족을 배려해 주십시오. 아들들아, 아빠처럼 바보같이 살지 말아라. 그는 대학을 졸업한 후에 모든 정열을 바쳐서 은행을 위해 일했지만은 그 뜻밖의 명예퇴직을 제의받고는 아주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결국 스스로 삶을 마감하게 된 겁니다. 그는 성공의 소망을 두었고 그리고 그 성공이 손실되니 그 인생이 같이 무너져 내렸던 겁니다. 이렇게 변하는 것에 우리의 소망을 두면 그것이 사라질까 불안하고 또 그것이 사라지면 결국은 좌절할 수밖에 없고 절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변화될 것에 우리의 소망을 둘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을 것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제자들을 한번 보십시오. 제자들은 한때 이 세상 권력에 소망을 두고 따라왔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에게서 이 세상 권력이 사라지게 되자 그들은 두려워합니다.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소망을 쫓아서 떠나버리게 되었던 거죠. 하지만 나중에 눈에 보이던 세상 권력을 바라던 그 소망이 바뀌면서 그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들이 어떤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게 된 변하지 않는 그 소망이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바로 성령님, 하나님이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는 자는 반드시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수치를 당하지 않는 삶을 위해서라도 예수님께, 변하지 않는 하나님 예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권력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 그 마음을 하나님을 향해 바꿔야 합니다. 우리가 아직도 자식이나 물질에 소망을 두는 인생이라면 이제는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을 두는 인생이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에게 있는 이 근원적인 이 불안과 낙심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왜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까? 그것이 왜 우리의 복이 되느냐라고 했을 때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할 때, 하나님을 소망할 때 우리는 감사하고 이 찬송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하나님을 향해 성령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가게 되었을 때 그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오늘 본문 52절과 53절에 보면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기쁨이 충만하고 성전을 떠나지 않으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전에는 그들이 두려움과 슬픔으로 가득했던 제자들이 이제는 성령을 기다리면서 기쁨과 찬송이 가득한 사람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시편 43편 5절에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될 때 그 입술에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 빌립보 감옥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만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없었더라면 다른 사람이 볼 때 그냥 죽음을 앞두고 저들이 미쳐서 흥얼거리고 있구나라는 그 정도밖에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소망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지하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찬송을 끊이지 않고 부를 수 있었고 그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도 그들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찬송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찬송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더 많이 찬양하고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빌립보 감옥에서 자유롭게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역사를 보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2012년 2월, 그러니까 지금부터 딱 10년 전 68세의 일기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강영우 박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시각장애인으로 일평생 사셨던 분입니다. 그러면서도 당신의 그 장애를 극복하고 하나님의 소망을 붙들고 살아갔던 사람인데, 이 강영우 박사님은 중학교 시절에 뜻하지 않는 사고로 시력을 잃게 되면서 맹인이 됩니다. 근데 그 이후에 누님도 잃고 어머니도 잃게 됩니다. 그러면서 맹인인데다가 혼자 고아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1980년대 같으면 지금보다도 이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나 처우나 예우가 복지가 참 좋지 않을 그때가 아닙니까? 그런 어떤 최악의 조건에서도 이분은 포기하지 않고 대학을 졸업하고 그리고 유학길에 올라서 한국 최초의 시각장애인 박사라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분은 미국 그 백악관 국가장애위원회 정책차관보, 유엔 세계장애위원회 부의장, 그리고 루즈벨트 재단 고문으로 일하면서 이 장애인의 인권과 복지를 위해서 힘쓰며 살게 됩니다. 이런 강영우 박사님은 눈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있으면서도 이 빛이 무엇인지 세상에 알렸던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분은 마지막 죽음, 어쩌면 참으로 절망 앞에 있을 그 죽음 앞에서도 소망의 빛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이 마지막 남긴 그 유고집, 내 눈에는 희망만 보였다라는 책에 보면 그분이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한평생 주님만 보고 걸었습니다. 나를 보면 어둠인데 주님을 보니 빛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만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칠흑 같은 어둠 속을 살면 기분이 어떠하냐고 묻습니다. 그렇지만 그건 모르는 소리입니다. 난 어둠 속에 있지 않습니다. 늘 빛으로 가득했고 그 빛이 너무 눈부셔 짙은 선글라스를 쓰고 있을 뿐입니다. 선글라스를 쓰니 빛 속에 계신 이가 더욱 선명합니다. 손에 잡힐 듯하고 보고 있으니 언제나 가슴이 뜁니다. 지난 한평생 그분과 함께 걸어온 지난 날들에 감사합니다. 또 그 길에서 만난 소중한 분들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육신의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만을 소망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절망을 이야기할 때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그 소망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소망해야 이런 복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여기서 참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더 소망하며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더 알아가야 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소망한다, 기대한다는 것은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소망하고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소망하고 기대한다면 그야말로 헛되고 헛된 소망이자 기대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역사하고 계신지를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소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지 못한다면 소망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을 통해 이루어졌다라고도 깨닫지도 못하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레미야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겪은 그 고통, 쓴 쑥과 쓸개즙 같은 그 고난을 잊지 못한다. 잠시도 잊을 수 없으므로 울적한 마음을 가눌 길이 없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곰곰이 생각하며 오히려 희망을 가지는 것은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다함이 없고 그 긍휼이 끝이 없기 때문이다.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님의 신실이 큽니다. 나는 늘 말하였다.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 주님은 나의 희망. 주님께서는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나 주님을 찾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참고 기다리는 것이 좋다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겪고 있는 이 고통, 쓸개즙 같은 고난을 잊지 못할 정도로 힘겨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 하나님은 나에게 한결같은 사랑이 다함이 없었고 긍휼이 끝이 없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망 같은 상황 속에서도 그래, 하나님이 나의 희망이다라고 외칠 수 있었고 또 그것이 나를 다시 일어나게 했던 겁니다. 이것은 바로 예레미야가 알고 있고 경험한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알고 있으니 억울하고 불공평한 상황 속에서도 고난과 울적한 마음이 가실 길 없는 상황 속에서도 내가 알고 경험한 그 하나님을 소망할 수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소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만을 소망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소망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을 계속해서 알아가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알아갑니까? 당연히 하나님 당신을 계시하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더욱더 깊은 소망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변하지 않을 것은 말씀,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여전히 세상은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것, 또 썩어 없어질 것들의 소망을 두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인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마르고 시들고 또 썩어 없어질 것들임을 여러분 기억하고 영원히 변하지 않으며 영원한 세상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히 변하지 않을 이 말씀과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며 하나님을 소망함으로 하나님께서 복이다라고 하신 이 평안과 찬송이 끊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함께